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바람이 제게 세차게 불어오기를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우리에게 성령이 부어졌습니다. 성령께서 지친 영혼 위에 날마다 새 힘을 더해 주십니다. 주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이 세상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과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저는 미약하고 말도 행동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저의 연약함조차도 부족함조차도 주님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이와 같이 선교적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 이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가까운 곳 또 먼 곳을 마다하지 않고 복음의, 에, 복음을 품고 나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복음을 듣고 보따리 장수와처럼 세계 곳곳을 누빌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생각하지 못한 땅끝에서도 복음의 발걸음이 이 발걸음으로 우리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 녹음하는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 정말 어려운 영혼들과 또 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영혼들에게 힘과 용기가 주는 그런 기도와 말씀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의 권능은 말이나 퍼포먼스가 아니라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삶의 헌신임을 압니다. 오늘 제 삶이 성령의 숨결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세상 속에서 담대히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 불리하더라도, 손해를 보더라도, 무시당하더라도 우리 안에서 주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말라버린 생각같이 기도의 생기와 말씀의 기쁨이 사라졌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메마른 뼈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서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의 영이 제 안에 다시 오셔서 죽어가는 우리의 심령을 살려주시고 꺼져가는 열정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은 불가능 속에서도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능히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라 하였도다. 그분은 보라 새 일을 행하리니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신다고 하신 분, 오늘 주님 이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 위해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지쳐있는 공동체 안에서도 생명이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솥이 날마다 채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당신의 말씀으로 병든 자를 고치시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의 권능으로 선포할 때 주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병들과 질병과 암과 아, 또 성인병들과 각종 질환들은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에 오니 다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병에서 온전히 놓일지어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세계입니다. 주님께서 악한 영들을 쫓으셨던 것처럼 이 시간에 명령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우리를 속이고 질병을 가져오는 더러운 귀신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마음을 혼란하게 해서 어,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저주받은 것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 이간의 영, 속이는 영, 거짓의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주님께서는 고난과 어, 광야 같은 삶에서 우리에게 에, 영광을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어려움 당하는 모든 영혼들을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예, 전흥규 성도님 이제 깨어났사오니 하나님께서 의식이 온전히 돌아오게 도와주시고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복뿐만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우리를 채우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는도다. 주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주님의 축복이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인자하심을 날마다 바라보게 하시고 영혼이 지칠 때마다 주님께서 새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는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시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어둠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승리자의 기운을 받아 살아갑니다. 승리자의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더 이상 악한 자에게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심령과 영혼에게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공의와 사랑, 또 평강과 진리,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통하여 날마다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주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